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두 개에 대해서 다룰 때, 자, 이 두 개를 우리가 x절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x절편을 찾기 위해서 y에 0을 넣을 때 x값 찾는 것을 x절편이라 그러죠. 자, 그래서 y 자리에다 0을 넣게 되면 그게 바로 2차 방정식이 되는 것인데, 그것의 해가 곧 알파와 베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x축의 교점 사이의 거리다라는 말은요, 이 x축 사이의 교점 사이의 거리다. 이 말은 x절편 사이의 간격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그것의 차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의 제곱을 특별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차라고 이야기하면 계산기가 어려워지니까 제곱을 해주면은요, 이러한 식변형 공식을 이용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의 알파 플러스 베타와 그리고 알파 베타의 곱을 가지고서 우리는 얘네 값을 연관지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그 거리가 2가 된다라고 한다면, 자, 일단 y값 두 개를 비교할 것입니다. 자, 요것을 여기다가 자, 이렇게 적어주고 그것이 자, 방정식으로서 이렇게 y값이 0인 거하고 비교하고 있는 중이지요. 자, 그렇게 되면 그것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우리가 찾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글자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로 되어집니까? 자, 2a가 되어지고 알파 베타의 곱은 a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었잖아요. 자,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이 값과 이 값에서 가져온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것을 우리가 간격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랬는데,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AB의 제곱이라는 것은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식변형을 사용해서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이 값이 그러니까 2니까 제곱하면 4가 되어지잖아요. 자, 그래서 4라는 것은 이것을 다, 잠깐만요. 다 풀지 말고 그러면 자, 이렇게 써볼까요? 자, 2제곱은 써보고 그리고 2a의 제곱이라 쓸게요. 자, 누굴 가져왔는지 알겠습니까? 요거 가져왔죠? 자, 그러면 요것도 색깔을 조금 주어서 요렇게 써볼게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4에다가 알파, 베타의 곱도 그러면요, 어떻게? A 플러스 이렇게 적어 볼게요. 그죠? 그대로 적었습니다. 요 그대로. 자, 그래 놓으면 이제 식이 좀 깔끔해집니다. 그쵸? 자, 4라는 것은 자, 이렇게 미리 한번 적어봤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겨서 4로 다 나누어 주면은요, 식이 좀 더 깔끔해지겠습니다. 이퀄 0 이렇게 됐겠고요. 자, 그렇게 하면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져서 구해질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A였는데, 자, 문제를 다시 보면 A 값 중에서도 그러면요, 누굴 찾으라고요? 양수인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 첫 번째 것은 지우고 이것을 정답이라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을 한번 가보죠. 자, 두 번째 문제는 이것도 조금 복잡한데 이것을 잠깐 적어놔 보면, 자, 이것도 그러면 방정식으로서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문제 핵심이 뭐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소가 되라 라고 하는데, 자, 그 거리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요. 자, 요렇게 방정식으로 되어진 것에 큰 알파 베타라고 두고서 그것의 제곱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것을 식변형으로 써보아서 이렇게 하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쓸 수 있을 준비가 되어집니다. 어떻습니까? 자, 그렇게 되어지면 이것을 대입을 해야 돼서 조금 복잡하겠는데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거 전부 다거든요. 자, 그러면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다 계산하죠? 계산해 볼게요, 일단요. 자, 여기다가, 자, 4에다가 m-1의 제곱 썼고, 마이너스 16m 이래 되겠네요. 알파 베타가 4m이니까, 그쵸? 16m. 자, 이것을 열심히 정리를 해 보아 주어야 되겠네요. 그쵸? m제곱에 8m, 그리고 마이너스 4 플러스 4인가요? 16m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조금 간단히 다시 적어 주어 보면은, 자, 4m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4m, 그리고 플러스 4까지 적어 주어 볼게요. 자, 요 밑에 내용을 1로 그대로 가져간 겁니다. 자, 이 내용은 지워 놓아 볼게요. 자, 그럼 1차적으로 우리가 1단계로서 먼저, 자, 요 거리의 제곱을 지금 먼저 찾아본 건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했기 때문에, 자, 얘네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이 m을 찾아도 괜찮잖아요. 그죠? 얘가 최소가 되도록 한 m, 언요, 결국 제곱이 최소, 요것이 최소가 되게 하는 m을 찾아도 괜찮은 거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로 가서, 자, 마치 m에 관한 식이 돼버렸습니다. F라 그러지 말고 다른 이름 줘볼게요. 우리가 m에 관한 식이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두고 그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럼 이차 함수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돼버렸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까지를 내가요, 이렇게 묶어주라 그랬죠. 최소값 구할 때 이렇게 묶어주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묶어주고요. M제곱에 마이너스 6m 이런 식으로 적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는요, 완전 제곱식으로 누구를 반띵하여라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그쵸? M 마이너스 6을 반띵해서 제곱 이렇게 하라고요. 자, 그리고 빼기 얼마를 해야 됩니까? 일단 4를 적어주고서 여기다 적지 말고 여기다 적을까요?
자, 빼기 4를 적고서 곱하기 3의 제곱요. 이렇게 해주면은 요까지 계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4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떻게 됩니까? m이 3일 때에 요러한 최소값을 갖게 되지요. 자, 우리는 지금 이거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요거잖아요. 그죠? 최소가 되게 하는 m을 찾는 게 목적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m은요. 그러면 3이었다. 자, 문제가요, 여러모로 생각하겠죠. 자, 한 번 더 정리하면 x축과 만나도록 하는 두 점 사이의 최소가 되라 했는데 x축과 만나게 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만큼이고 그것의 제곱이 최소가 될 때를 찾아도 되니까 제곱을 계산했더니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와 같이 계산되어졌고 그것의 최소가 되도록 하는 m을 찾는 거니까 이것을 gm이라고 봤습니다. 이 전체를요. 자, 이거 표시해 놔 볼까요? 이것을 gm이라고 봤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그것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m을 찾았더니 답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조금 어려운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본인이 고민을 하고서 설명을 들어주면 더 고맙겠습니다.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요. 자, 거리가 2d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고, 자, 그리고 y equal 2와 y, 이거 뭔 말입니까? 자, y equal 2다는 이러한 선을 말하는 건데, 자, 이거와 각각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요. 자, 그러면 처음에 요거 두 점 사이, 요거 사이 거리가요. 뭐 이런 말이고, 또 얘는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처음에 x축과 만나는 두 점, 요 두 거리를 말합니다. 자, 그렇게 되도록 할 때 이 d에 관한 값을, 이 d의 값을 구하라는데, 자, 이 그래프는 그러면요, x축에 대해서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데 얘네를 결정하는 것은 뭐냐면 이 그래프의 폭이 넓으냐 좁으냐에 의해서 뭔가 결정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이 그래프 전체가 x축에 대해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관심이 없잖아요. 지금 이 폭이 어느 정도 넓으냐 좁으냐에 관심이 있는 거니까 그럼 내가 편한 형태대로 이 그래프의 위치를 이동시켜 놓고 생각해도 괜찮겠죠. 그래서 이것을 원점이라고 두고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점의 위치가 그러면 뭔가로 둘 수 있는데 이 거리가 2D라 그랬기 때문에 자, 요 위치를 우리가 그러면요 뭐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D다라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그 다음 거 요거는요 D 플러스 1이다. 왜요? 자, 이 간격이요 요만큼이라 했으니까 그것의 절반만큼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이 간격을 어떻게 적기가 좀 힘드네요. 자, 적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그럼 d가 되고 d 플러스 1. 자, 이것은 d 플러스 1을 두 배 한 거니까 이 간격이요. 여기를 d 플러스 2라고 두어봤네요. 자, 그러면 자, 원래 이 그래프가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 것으로서의 절편을 d라고 본 거고 마이너스 2라고 본 거니까 fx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고차 계수가 얼마인지는 몰라도 x 플러스 d, x 마이너스 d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fx라는 이 d, x 자리에다 d 플러스 1을 넣으면 함수값이 2가 된다는군요. 이해되겠죠? 자, 그리고 또 요것을, 그럼 식을 두 개를 쓸 수 있는데, 자, f에다 d 플러스 1을 넣을 수 있고, 자, 이 값이 그러면 2가 되는 것인데, 자, 그것을 여기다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계산이 조금 복잡한가요? 다행히 d 플러스 1을 여기다 넣어주면 1밖에 안 되어져요. 그럼 계산이 굉장히 쉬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2d 플러스 1이 되었을 거고, 곱하기 1 이렇게 되어서 이것이 얼마라고요? 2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자, 마찬가지로 그러면 f에 d 플러스 2를 넣는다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x에다 a, d 플러스 2를 넣은 것이니까, 그럼 얼마죠? 2d 플러스 2가 되겠고, 그리가다가 2를 곱한 그것의 결과 얼마가 된다고요? 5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죠. 자, 여기서 그러면 우리는 뭘 구하는 거예요? t를 구하는 겁니다. a는 그러면 서로 소거되어도 되는데 비율로서 생각하면 좋겠네요. 자, 이것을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요거 대, 그쵸? 2d 플러스 아니구나. 4가 되겠구나. 자, 2를 곱했어요. 뭐 한 거냐면 내가요. 자, 이거 둘이 요것과 요것의 비가 2대 5라고 봐도 괜찮잖아요. 그렇게 하면 식을 아마 이렇게 쓰면 조금 편해지지 않나요? 그럼 요렇게 하고 요렇게 두 개를 곱해서 같다라고 하면 되니까. 자, 이건 그럼 계산을 해보세요. 계산할 공간이 없네요. 자, 이것은 그러면 공간 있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2d가 3이, 2d 구하는 거죠, 지금요. 문제가 2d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넘겨주면 2d가 되고 넘겨주면 그래서 3이 되니까 정답은요, 바로 3이다 라고 써주면 정답 되겠습니다.